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기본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기본기 연습이라고 하면 어떤 느낌을 먼저 받으세요? 어, 조금 어렵고 어, 지루하고 좀 귀찮은 거? 이렇게 생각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기라는 거를 뭐 하나 딱 집어서 이게 기본기야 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기본기라고 하면 드럼의 전체적인 연주가 다 이 기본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무리 훌륭한 테크닉도 그리고 리듬도 필인도 이 베이직이 잘 다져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연주를 하면 좀 엉성하고 불안한 연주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프로 드럼 연주자들, 그리고 드럼을 뭐 오랫동안 공부해온 사람들, 그리고 취미로라도 드럼을 뭐 이, 삼 년 오랫동안 쳐오신 분들은 아마 이 기본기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무게감이 있으실 거예요. 아, 중요한 거, 연습해야 되는 거. 근데 대부분, 어, 이제 입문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 중에서도 뭔가 빨리빨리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기본기 연습에 대해서 좀 많이 귀찮아하세요. 예를 들면 악보 보는 거, 뭐 박자, 음표에 대한 뭐 이해, 그리고 뭐 마디에 대한 개념들, 이런 것들을 굳이 뭐 알아야 하는가? 그냥 감각적으로 그냥 칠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메트로놈 연습을 꼭 해야 하는가? 음악 맞춰서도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메트로놈을 꼭 연습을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모션이나 뭐 터치가 뭐가 중요할까? 그냥 드럼에서 그냥 두드려서 소리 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런데요, 외국 드러머 중에서 유명한 그 데이브 웨클이라는 드러머가 있어요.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존경받는 드러머인데요. 이분이 교재를 하나 냈는데 이것 또한 되게 유명한 교재예요. Back to the Basic이라는 교재인데요. 이런 분들 같으면 기본이 연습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근데 이런 훌륭한 연주자분들도 어, 기본으로 돌아가자라는, 어, 말을 하시고, 또 실제로 이러한 교재들은 드럼을 시작하는 분들 뿐만 아니라 드럼을 공부하고 있고 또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사용되어지고 또 연습되어지는 교재들이거든요. 그만큼 기본기는 아무리 강조를 해도, 어, 부족하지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항상 그 부분에 있어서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부족함을 느낄 때마다 항상 아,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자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드럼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지금도, 어, 연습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시려는 액션과 그리고 그런 인지하는 것 자체가 연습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차이를 보이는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이 곡 하나만 딱 치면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드럼을 조금 잘 쳐보고 싶고 그리고 무언가 나의 취미생활로서 이 드럼을 같이 친구처럼 가져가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기본기에 대해서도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보고 치고 듣고 치고 막 그냥 내 맘대로 두드리는 연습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재밌거든요. 근데 이런 기본기 같은 연습은 혼자 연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주변에 계시는 이제 선생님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실력을 탄탄히 쌓아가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 영상을 또 보시고 어, 드럼 선배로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계신 분들이 어, 나는 이렇게 기본기에 대해서 중요함을 느꼈다. 그리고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다라는 어떤 조언 같은 거, 뭐 이렇게 이야기 같은 거를 나눠주실 것들이 있다면 이 댓글에다가 얼마든지 이렇게 적으시면 어, 드럼을 입문하시는 분들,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런 연습에 대해서 되게 이렇게 고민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도 보다 더 실제적이고 어, 현실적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경험담들이 있다면 또 얼마든지 어, 의견을 나눠주세요. 제 채널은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마음껏 좀 소통을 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으로 어, 여러분들과 또 소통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이제 연휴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랄게요. 네, 저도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